아니 뭐 여기 두 명이나 있어.
Last player standing.
아이고.
사이퍼 사이퍼 백십오.
레이나 사십인데 풀필 거고 스카이 오십오.
Spike planted.
스카이 오십오.
Remove.
오씨 뭐야 이 새끼. 야, 이 새끼도 핵이야. 씨발 넌 안 되겠다. 중국 국정에 중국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
Three down.
아니, 중국인 쓰면 안 돼. 이게 중국인 중국 게임이어서 안, 안 통함.
One enemy remaining.
보여주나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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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몰라서 뒤에 있는 애 한 명 살리고
이제 피하고 싶다 원.
그거를 이제 baiting하면서
오. 오.
Ten seconds left.
티에겐 하이랑 끝이다.
여기를 안 보나요, 선생님아?
너를 보여줄세.
<laughs> 아니, 뭐? 아니 미친, 아 씨발.
아, 씨.
아, 대가리 두 대 뭐 있지?
Last player standing.
역시 마샬.
뭐야, 뒤에 있- 저기요, 뒤에 있어요, 이 사람들아.
One enemy remaining.
마샬맨 뭐하냐 너.
오, 이겨 이겨 인정, 이겨 인정.
마샬맨 너.
와, 역시.
타이면은 내가 이렇게 탕 완벽한 baiting.
씨발. 아! 미친.
공격팀 승리.
사람들.